시편 38편 11절에서 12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요. 나의 사랑하는 자와 나의 친구들이 나의 상처를 멀리하고 나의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넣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궤계를 도모하오나. 제가 번역한 내용으로는요. 나의 사랑하는 그들이 그리고 나의 친구들이 나의 상처 앞에서 그들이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친척들도 멀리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올가미를 놓았습니다. 나의 생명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를 고통스럽게 밟고 나를 속이며 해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일토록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그들이 그리고 나의 그 친구들이 나의 상처 앞에서 나의 상처 앞에서 그들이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친척들도 멀리 서 있습니다. 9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이 되면 모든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새 생명으로 거듭난 육신의 욕심을 따르던 모든 정욕은 죽고 새 생명으로 영생의 확신 속에서 살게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결과는 세상을 바라보는 패러다임 전환이 있는데 이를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과의 관계를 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11절과 같은 새로운 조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의 이 땅의 삶은 과거 우리를 사랑했던 그들이 사랑했던 그들이 친구들이 나로부터 멀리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땅의 삶은, 우리의 이 땅의 새로운 삶은 그래야겠네. 거듭난. 우리의 이 땅의 거듭난 새로운 삶에는 과거 우리를 사랑했던 그들이, 친구들이 나로부터 멀리 떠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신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자신과는 너무도 다른 생각이 존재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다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자신을 포함하며 하나님께서 멀어진 세상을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야 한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설명을 다시 하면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요, 자신을 포함하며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세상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나를 포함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세상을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야 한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나도 포함되죠. 이러므로 돌이켜야 할 대상에 돌이켜야 할 존재가 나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12절. 그리고 그들은 올가미를 놓았습니다. 내 생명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를 고통스럽게 밟고 나를 속이며 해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일토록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과거 세상과 짝하여 살아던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자체가 유혹 속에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그죠? 우리는 유혹 속에 있어요, 늘. 특히 동거동락하는 형제들과 친척들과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서 있는 자를 향하여 올가미를 가지고 기회를 노리는 자들과 같이 우리의 생명을 노리고 찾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이 행동하는 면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 자신의 과거 습성에 의하여 스스로가 유혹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스스로가 유혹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을 이길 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자기를 합시다. 자기를 이길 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자신이 유혹을 피하여 유혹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는 대적하고 유혹은 피하라고 말씀하신 것이나 같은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이길 힘을 주시고 만약 시험을 이기지 못한다면 그 시험을 피할 길까지 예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요. 말씀이 주는 교훈을 생각하면요. 새롭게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세상과 대적하게 됩니다.
거듭남을 통해 영생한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세상에서 받는 고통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은 곧 그리스도인을 대적합니다. 거듭남으로 영생의 확신에 거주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궁극적 승리의 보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세상에서 피투성이가 될지라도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